Step by step.
소프트 아이스크림! 아니, 한국에는 손님이 없어. 손님, 손님. 어디 가야 손님을 구할 수 있나? 아이스크림 팔아야 되는, 돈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에이? 교회, 교회?
주여!
교회, 교회? 에이?
주여!
난데없이 나타난 손님?
주님, 주님, 주여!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주여!
저기요.
네.
이곳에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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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어떤 내용으로 기도, 기도를 하고 계셨는지 좀 궁금해지는데 시간 되시면 토크, 토크 가능하실까요?
토크 가능합니다. Yes.
또 이렇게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까 이제 맑은샘 광천교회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던 걸까요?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이해하고 사모하기를 기도하고 있고요. 성경 골든벨이 준비되고 있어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제 성경 내용을 가지고 퀴즈 대회를 진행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아니, 제가 알기로 성경책이 굉장히 두꺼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공부를 대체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딱 한 권만 가지고 퀴즈를 낼 예정입니다. 사도행전입니다.
교회나 이런 성경을 읽는 거에 익숙하지 않은 새신자나 어떤 성도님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개인이 푸는 것이 아니라요. 셀별로 또 새가족별로 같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팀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청년부에 소속된 모든 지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될 수 있겠네요.
당연하죠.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토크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고 제가 준비한 퀴즈를 한번 풀어보시겠습니까? 광퀴즈?
Yes.
좋습니다. 목사님이시니까 좀 <laughs> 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문제를 내드릴게요. 이번 성경 골든벨의 시험 범위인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책으로서 총 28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인 28장은 총 몇 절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laughs> 예상치 못한 퀴즈입니다.
목사님이시니까 이 정도는 쉽게 푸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25.
25절 아닙니다.
아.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까 퀴즈가 아니라 찬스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을 10초 안에 가지고 가서 정답을 직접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준비 시작. 7,
잡아야지? 못 잡겠지? <laughs> 잡아야지.
6,
3, 2, 1 가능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엔 정답을 맞히실지? 사도행전 28장은 과연 몇 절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35절.
35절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목사님 정말 이 맑은샘 광천교회 목사님이신데 성경 공부를 조금 더 하셔야겠는데요. 과연 사도행전 28장은 몇 절까지 있을지 그 정답은 11월 6일 예배 후 체육관에서 진행되는 뭐였죠? 성경 골든벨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골든벨.
여러분 그때 만나요. 안녕.